저 목총도 잘 기록을 해야 돼요. 이게 다 역사에 남는 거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제 처음에 나온 게 잘못됐습니다. 그, 저, 저, 뭐야, 저, 추진위원장하고 편, 편찬위원장, 추진위원장 한 게 다 잘못됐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지금 조직 개편을 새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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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내가 이야기한 거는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새로 해요, 새로 해요. 예, 새로 해. 예.
이게 이해를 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위원
아니야. 아니 얘기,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말씀하신 거 가만,
아니,
저 대종회장이
아니 가만히 보니까
아니,
너무 추진력이 있고 열의가 있다 보니까 앞서 나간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저, 저, 예.
아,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셨는데
근데 이제 그 말씀에 제가 한 말씀 드리겠는데, 지금이니까 이제 이렇게, 예, 일이 좀 되니까 그렇지, 이거 한다고 해서 누가 저 도와주신 분 계십니까?
음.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그,
저 혼자 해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예, 잘못됐으니까 오늘 새로 새, 새 판을 짜자니까요.
예. 그, 그, 예, 그런 얘기야.
예, 새 판 짜가지고 제대로 하자니까요.
그런, 그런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예.
회의를
예.
근데 제가 한 말씀 드리는데
회의를 다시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요.
예.
회의를 다시 진행하고 처음부터 다시 해서 이제 새로 와서 지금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조직개편 문제네. 조직개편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배정 회장이 추진위원장, 병관 씨가 족보편찬위원장, 그러면 끝나고 그 뒤에 이하는 이제 몇 사람이 해서 추진.
하면 돼요, 그냥. 예. 편찬위원장, 그래 하면 돼요. 예.
아니 아니 아니. 그걸 추진위원장 두고 편찬위원장 둘 거냐? 추진위원장 두고 편찬위원장 한 사람을 해서 그 밑에 위원들을 둘 거냐? 그것부터 결의를 하라고.
아니 추진위원장이라 하게 둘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회장이면 추진위원장은 추진을 하는 거지.
그렇지.
예?
그래 문제는 나는 왜냐?
재정 다
나는 왜 추진위원장, 편찬위원장을 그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아까 말씀대로 중앙고문 역시 잘못했다는 거 아니야. 너무나 재정관계를 쉽게 생각했어. 그러다 보니까 감사가 있어도 감사 안 하고 총무가 있어도 총무도 모르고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다 보니까 그런 폐단이 왔던 거야.
근데 이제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이십 년 전하고 지금은 호랑이 담배 뭉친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없애기 위해서는 총괄 책임자를 두자는 거지.
지금은 일 원짜리 하나라도 예,
그래, 그래.
응.
투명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도
그럼 그럼.
맞아, 맞아.
이거 안 하려고 제가 도장도 목수총한테 맡기고 이것도 지금 해가지고 재준 저기 아저씨한테 넘겨드리려고 내가 다 했던 것이고,
맞아, 맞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자, 배우세요.
그러니까 이제 새 판으로 갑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그
그럼 이렇게 하십사.
진행을 그렇게 해.
저, 예, 추진위원장은 없는 것으로 하고, 예, 저기 족보 편찬위원장은 예, 오병관 우리 저기 대부님이 하시고, 거기에 재정 총무는 우리 저 오재준, 예, 아저씨가 하시고, 또 저기 서무, 어?
어.
서무는 오병구 씨가 행정, 행정을 오병구 씨로 좀.
총, 총, 행정.
근데 내가 이제 불만이 뭐냐면은, 이렇게 이건 저 개인이 아니고 종사일이기 때문에 뭐 좀 맡아달라고 하면은 예? 좀 성의도 좀 보여주세요. 뭐 이거 좀 타이틀 좀 드리면은 예, 안 한다고 해버리고 뒤로 발 빼버리니까 제가 의욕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 속된 말로 제 멋대로 좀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예, 멋대로 하는 건 뭐 예, 제 개인을 생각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그 점 저기 모으시고 그렇게 저기 오병구 씨 저기 주의해서 좀 말씀드려가지고 행정을 좀 맡게 해주세요. 책임지시겠어요?
아니, 아니, 꾸질지 마.
편찬위원장이? 아니 왜 그러냐면 예?
꾸질지 말고 합의를 해야 되지.
아니, 하나하나 이제 합리적으로.
하나하나 합리적으로 꾸질지 말고.
아니야. 그러면 저기 저 재무는 그러면 오재준 씨.
아, 근데 아, 제가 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뭐 재무를 맡으라 하면 뭐 맞는 건 뭐 제가 뭐 하겠습니다만도 재무를 단순히 그저 통장만 맡아 있는다 하는 거는 그 뭐 아무 누가 맡아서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 뭐, 뭐 제가 맡아 해서 더 특별히 뭐 재무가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럼 뭐 어떻게 그 돈을 지출하는데 에, 그 지출하는 그 방법에 뭐, 뭐, 어떤 기준이 아무 마련이 안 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어떻게 한다. 그 뭐 기준 없이 제가 맡아가지고 누가 뭐 회장님 돈 달라 줘버리고 누구 다 돈 달라. 이건 뭐 과거 그나 똑같은 현상이에요. 그 문제는 우리가 이런 그 돈에 지출하는 기준 예산을 미리 사전에 짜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거 없이 제가 돈 통장 맡아가지고 제가 뭐, 뭐 아무 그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 이, 이것은 족보 편찬에 필요한 데만 써야지 다른 데는 예, 회장이 저기
근데 그 편찬, 그
아, 자,
달란다고 해서 줘서는 안 됩니다.
편찬에 들어간다는 기준이 뭐 뭐냐 이게 뭐.
그러니까 이것은 회장님이 다 알아서 해야
예.
아, 자, 그, 거기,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왜 그러니까 저는 뭐, 그거, 그거는 이제 좋은 말씀 하셨는데, 아, 좀, 좀 계셔
회장님이. 회장님이 채용해갖고 해야 거기에서 저 재무 담당하고 저기 형무만 해야 그래가지고.
우리 나와가지고.
보세요. 재무 이제 담당하신 입장으로서는 참 좋은 말씀 하셨는데, 지금 이제 이런 조직이 되어 나가면 이게 뭐 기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뭐 법칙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기준을 지금 정하면 정할 수가 없어요.
제가, 제가 말씀, 기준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기준이 뭐냐? 통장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결제는 대통령 회장이 나야 되지만은 지출되는 거는 실무자 입장에서 봐가지고 회의를 해가지고 해야 됩니다. 실무자 입장 단돈 한 번도 못 씁니다. 그러니까 회의에서 나오든지 그 다음에 대통령 회장 결제를 나오든지 간에 어떤 결정이 있어야 그 다음에 지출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이미 정해져 있는 얘기다 그러면 그건 뭐 재무 재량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예.
뭐 수당 뭐 얘기 나와 있는 거, 뭐 그 다음에 인세비 준다 뭐 준다 이런 거는 돼 있는 거지만 나머지는 이제 저 추진 편찬위원장, 편찬위원장하고 상의를 하면 되겠죠. 추진위원장 회장이 바쁘기 때문에 편찬위원장하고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하면은 되지 않겠나, 나는 그런 생각이 나, 나네요.
그러면
그 수만에 잠깐 제가
예, 말씀해.
예, 예.
옛날 같으면은 수당 문제가 제일 큰 문제가 되는데 지금은 수당이 족보 회사에서 다 해서 보내주잖아.
그러면.
통장으로 자동으로 들어오잖아.
맞아.
누가 돈을 중간에 만지지도 않고 통장에 들어온 것을 기준으로 한다고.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족보회사하고 계산할 때는 이제 그것만 쓰는 겁니다.
예, 예.
맞아, 맞아.
예.
맞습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아니 저기 제가 한 말씀 내, 내가 족보 회사를 서너 차례 다녔어요. 우리 집 저, 저기 정리를 하려고. 그런데 거기에서 지금 내가 우리 며느리가 들어오고 손자가 태어나고.